격파 정권! 번째! 계파 정치! 번째! 국권주자 지켜! 번째!
당대표 되시면 박근혜 대통령을 빨리 구출해 주십시오.
아, 물론입니다. 네.
격파 정권! 계파 정치! 국권주자 지켜! 안상수! 격파 정권! 번째! 계파 정치! 번째! 국권주자 지켜! 번째!
사실은 태권도 명예 팔 단이에요. 실제 태권도 이 단인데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에 태권도를 정식 종목으로 계속 유지시키는데 도움을 줬다 해서 제가 이제 국기원 명예 팔 단입니다. 말보다 한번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한번 이렇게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괜찮았어요? 어, 괜찮지 않았나? 이번 전당대회는 계파를 초월해서 당을 통합하고 확장시킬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저 안상수는 총선 승리를 위해 당 대표에 도전합니다. 저는 앞으로 대통령 선거에는 출마하거나 하지 않겠다. 따라서 대통령의 생각 있는 분들은 이번 대표 출마를 자제하고 대표를 계속 출마할 의지가 있는 분들은 앞으로 있을 어, 대통령 선거에는 출마하지 않겠다. 우리 당 후보로 라는 것을 공표해달라는 것이 저의 주문입니다.
우리 삼만 책임당원 또 많은 보수우파 단체에서 출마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거를 받아들이면 여러분들이 책임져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 뜨거운 마음을 담아서 당 대표에 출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황교안이 나왔는데 또 뭐 홍준표도 나올지 모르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 황교안은 황교안, 김진태는 김진태입니다.
저는 김무성 대표까지도 환영한다. 고민하지 마시고 다 나오세요. 다 나오시라고요. 다 나와서 이번 전당대회 완전히 뜨겁게 한번 붙어보자고요.